캄캄한 세상 밝히는 등대 내려오지 못한 예수 일세 아버지 마음 표현하시어 인생 이해하게 되었네. 인생의 어둠 절망 걷히고 은혜와 기쁨 넘쳐 존재 생명 복음에 감동해 소리 높여 찬양하네. 행복해요 구속복음 인생의 해석 눈부셔 모두 와서 누리고 분배해 이해하고 표현해. 야, 뭐 세상에 표현하고 이해를 가르치는 국어 선생님이 원진이 형 한 번뿐이겠습니까? 근데 왜 중요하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표현하고 이해시킨다는 거잖아요. 형님의 존재 이유, 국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형님. 그러니까 형님의 존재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형님이 중요한 거예요. 양괄식이라 그랬잖아요. 이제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이 참사람 예수를 세상 모든 사람을 향해서 표현하고 그들을 이해시켜서 이 구속복음 안으로 모두를 불러들이는 그 영광 가운데 두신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